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예요. 녹화 시간은요, 이월 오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사 분을 달려가고 있어요. 먼저 업로드 날짜 잘 보세요. 일월 이십육일 딱 열흘 전에 추천드린 체인링크. 자, 이 십자 점선으로 타점 표시해드렸어요. 일월 이십육일 만 구천백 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박스권 하단부에서 정확하게 급등 나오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당연히 끝이 아닙니다. 정보방에서 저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요, 주말에 남들 다 쉬고 있을 때도 실시간으로 체인링크 정확하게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고 삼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렸어요. 두 눈으로 직접 보세요. 이때 보시면 대한민국이랑 호주랑 축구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시간 잘 보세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열흘 전에만 정보방 오셨어도 진작에 가져가셨던 거죠. 그 외에도 리스크, 세이, 이더리움 클래식, 스토리지, 도지코인, 아발란체, 마지막 셀로까지 전부 다 급등 나오면서 수익 중이죠. 맥스의 정보방에서는 이런 상승 직전 코인들의 타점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어, 정보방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세요. 다른 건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는 코인들 바로 따라서 사지 않으셔도 되니까 어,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실제로 급등이 나와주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시아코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무조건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은 이미 여러분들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미리 그어드린 빨간 색깔 추세선 보이실 거예요. 어떤 패턴이죠? 네, 맞습니다. 이 저점과 고점이 동시에 꾸준하게 상승하는 상승 parallel 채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 패턴의 경우 하단에서 매수하고 상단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로 단기 수익을 쌓는 게 정석이에요. 자, 올해 일월 중순경에도 채널 중단부에서 추천드려 채널 상단부까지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직접 안겨드린 종목인데요. 자, 추천드린 다음 이 채널 상단부를 돌파하는 엄청난 폭등이 나와준 이후 강한 단기 조정으로 현재는 채널 중단부보다 좀 더 아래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여기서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거래량인데요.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엄청난 이 단기 조정이 있을 당시의 거래량 어떻죠? 자, 이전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현저하게 낮은 매도 거래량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세력들이 수익 실현을 하고 이 개미털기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미리 그어드린 녹색깔 가로줄 보이시죠? 단기 주요 매물대고요. 그 다음 이 노란색깔 육십 일 이동평균선 잘 보이시죠? 이 개미털기 직후에 하단부까지도 더 강한 하락을 할 수 있었지만 정확하게 이 녹색깔 주요 매물대와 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는 지금의 자리에서 단기적으로는 이 채널 상단부 십팔 원까지 상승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작년 말에 쌓여 들어온 이 엄청난 양의 거래량까지 소화되면서 이전 전고점 삼십팔 원 구간까지도 반감기 전까지 스윙 타점으로 바라보면서 폭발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절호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지금처럼 많은 개미들이 시장을 빠져나갈 때 미리미리 분할 매수에 들어가서 대응하는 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크죠. 그러니까 어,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나서는 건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까지 챙겨드리고 있죠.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시고요. 제가 드리는 코인들 바로 매수 안 해도 돼요. 일단은 실제로 상승이 나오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